안녕하세요, 잔잔입니다. 여러분은 최근에 깊게 사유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혹은 생각을 비워냈던 적은 있으셨나요? 저는 요즘에 관심 있는 주제가 바로 명상입니다. 마침 서울에 갈 일이 있어서 국립중앙박물관에 방문을 했는데요. 그 중에서 반가사유상이 있는 사유의 방을 꼭 한번 들려보고 싶었습니다. 이 반가사유상은요, 한쪽 다리만 가부좌를 했다고 해서 반가, 생각하고 있는 모습 사유, 그리고 동상의 상, 이렇게 해서 반가사유상이라고 하고요. 석가모니가 태자 시절 생로병사를 고뇌하던 모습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. 이 사유의 방을 들어가니까 진짜 공기가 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. 신기하게 숨은 천천히 다듬어졌고요. 복잡했던 머릿속은 잔잔한 호수처럼 고요하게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이 느낌을 그대로 반지에 담아내고 싶었습니다. 반지 윗면에는 한자 그대로 사유라고 새겨볼까 합니다. 저는 원래 이 직관적인 각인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사유라는 단어는 그냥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반지 아랫면에는 반가사유상을 넣어볼까 합니다. 이 뭐랄까 불안하고 조급한 마음이 올라올 때 반지 밑에 반가사유상을 보면 괜히 차분해질 것 같고 이 바쁜 호흡도 가다듬을 것만 같았습니다. 동상 옆에는 제가 좋아하는 칠보문 무늬로 장식을 해서 마무리해볼 생각이고요. 완성할 때는 반가사유상만 골드로 도금을 해서 좀 더 실사와 가깝게 꾸며볼 생각입니다. 문득 궁금한 게 여러분은 스트레스가 있으면 어떻게 푸시나요? 저는 늘 말씀드렸다시피 책을 본다던가 산책을 간다던가 명상을 한다던가 좀 진부하죠. 근데 이게 사실 제일 가성비가 좋고 타인의 도움을 요구하지 않아도 되고 그렇다고 시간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소모적이지도 않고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사람 사는 게 다 비슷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그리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할 수 있지만 인생이 또 너무 스트레스가 없어도 그것도 좀 별로일 것 같아요. 왜냐면 작용이 있으면 반드시 반작용이 생기듯이 예를 들어 열심히 일하고 있으면 여행이라도 잡히는 날엔 어떻게든 잘 놀아보려고 노력하는 저를 볼 때도 있고요. 또 너무 놀았다 싶으면 다시 정신 차리고 열심히 살자고 마음먹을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뭐든지 균형을 잘 잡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말하는 동안 반지가 완성되었네요. 오늘은 이렇게 반가사유상 반지를 만들어 봤는데요.
벌써 한 해가 가고 있네요. 여러분의 올 한 해는 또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식상하게 또 내년에는 하는 일 다 잘 되라 라는 말보단 안 좋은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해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